우리의 시바이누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 하락하고 있고 아직도 이렇다 할 상승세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암울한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는데 시바이누 과연 지금이 해 뜨기 전 가장 어둡다는 새벽인 건지 곧 반등할 수 있는 건지 오늘 알아보도록 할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시바이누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근거를요, 딱 세 가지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기술적인 부분인데요. 차트상으로 강세를 예측할 수 있을 만한 강세 기술 패턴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때 강하게 상승하고 나서 지금까지 쭉 하락을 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답답해하고 있는 건데 이제 상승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최고 분석가가 시바이누 가격이 294% 상승할 걸로 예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거는요, 단기적으로요. 기술적인 반등으로만 계산을 했을 때 294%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을 하기로요, 시바이누의 강세 기술 패턴이 등장을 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이 황소 깃발 패턴입니다. Bull's flag 패턴이라고도 하는데 이 황소 깃발 패턴이 뭐냐면 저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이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가 지속되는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 최고 분석가는 이 bulls flag 패턴의 특징이 초기 상승 이후로 보합 혹은 하락하는 거고 이것 또한 상승 추세의 지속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이게 하락처럼 보이지만 이것 또한 상승 추세 안에서 나타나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황소깃발 안에서 진입을 하는 거를 권장을 하고 있고요. 황소깃발 위로 돌파했을 때 결정적인 상승 추세를 촉발하게 될 거다라고도 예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는 전저점을 지키면서 현재 상단 추세 돌파까지도 코앞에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강하게 위로 돌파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구간을 강하게 뚫어줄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할 텐데요. 그 호재들은요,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시바이누 소각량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생태계는 변화의 속도는 있을지언정 계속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는 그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을 거예요. 시바이누 현재 밈코인 중 역대급으로 꾸준한 소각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소각의 단위와 비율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이 시바이누 개수는 줄지만 시총은 그대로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한 개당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현재까지 약 41%가량의 토큰이 소각이 됐고요. 이렇게 소각을 빠르게 그리고 꾸준히 진행을 하는 건 이 시바이누 이외에는 없습니다. 실제로 한 암호화폐 분석가는요, 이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도지코인의 자리를 위협하게 될 거다라는 그런 분석을 내놓기도 했을 정도예요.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건요, 이 시바이누 생태계의 무한 확장 호재도 있는데요.
시바이누가 이제는 나이키 신발도 살 수 있고 에어비앤비도 예약할 수 있게 됐어요. 폴리곤 BSC랑도 통합돼서 활용도를 높이고 있다. 생태계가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시바이누의 유틸리티 사용은 증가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가격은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즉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호재가 있어도 그게 가격으로 반영되기까지는 이 시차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결국 시간의 문제인 거지 결국은 제 가치를 모두 반영하게 돼 있습니다. 시바이누도 바닥을 다지고 곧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결국 지금 시바이누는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엄청난 상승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하시길 바래요. 이런 호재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이걸 하나씩 반영하기 시작하면 올라가는 거는 사실 기정사실이고요. 그래서 시바이누가 1원에서 한 1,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대폭등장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시바이누 홀더분들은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부자 반열에 올라서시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그날이 멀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곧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이야기, 시장에 빠지고 있다 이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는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점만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근데 이 시기가요, 우리가 5월, 6월 이렇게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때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좀 있단 말이에요. 이때까지 우리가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전에 시바이누가 161만 배 상승이 나오면서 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 기록을 썼었거든요. 근데 이 시바이누처럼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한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 머우캣 코인이에요. 이 코인이 얼마나 올랐냐면 일주일 만에 500만 퍼센트나 상승이 나왔어요. 5만 배가 오른 거죠. 5만 배라고 하면은요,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국밥 한 그릇 먹을 돈으로 사뒀으면요, 5억 원이 된 거예요. 치킨 한 마리 사 먹을 돈으로 사뒀으면은 10억이 된 거고요. 미쳤죠? 치킨 한 마리가 서울 중심지 30평짜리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돈이 되다는 거예요. 그것도 겨우 일주일 만에요. 이 일주일 만에 엄청난 수익이 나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시장이 다 좋을 때, 다 갈 때 얘도 같이 간 걸까요? 아니죠. 시장이 별로 좋지 않을 때 조정장 속에서도 미친 폭등을 보여준 거고요. 이렇게 장세와 상관없이 급등하는 코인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밈코인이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 밈코인들은 대체 왜 급등을 하느냐? 별거 없어요. 암호화폐 고래가 대규모 거래로 밈코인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밈코인에서 중요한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는데 특히 고래들의 거대 개체가 눈에 띄게 활동하고 있대요. 이들 고래의 행동은 모니터링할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요, 이 고래들의 거래가 당연히 암호화폐 가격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고래들, 특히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죠. 큰 손들이 엄청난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을 뭐 쥐락펴락 하는데 중요한 거는 그 돈으로 이 고래들이 밈코인을 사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우캣도 일주일 만에 500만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일 수가 있었던 거죠. 바로 뭐 때문에? 이 큰 손 세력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제가 이 고래들의 주소를 따서 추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형 고래들이 어디서 어떻게 얼만큼 사고 있는지 세력들의 움직임을 쭉 뽑아봤어요. 근데 여기서 눈여겨볼 코인이 생겼습니다. 제가 특이한 걸 발견했는데 이 큰 손들 중에서 유명한 애들이 바로 이 페페 코인의 세력들이거든요. 근데 이 페페가 어떤 코인이에요? 시장 안 좋고 다 빠질 때 자기 잘나다고 신고가 쓰면서 미친 듯이 달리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저점 대비로는요, 얼마나 올랐냐? 4만 퍼센트가 오른 코인이에요. 근데 이런 페페의 상승을 만든 몇몇 고래들이 최근에 하루 만에 페페를 수익 실현하고 자금을 이동시켰어요. 얘네거든요. 얘네가 각각 1,000만 달러가 넘는 돈을 이동을 시켰는데 총 2천만 달러가 넘는 돈이죠. 그러니까 이 돈들이 하나의 밈코인으로 들어가고 있더라라는 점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코인을요, 오늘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꼭 수익 보시라고 이 코인 제가 공유를 바로 해드릴 거예요. 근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진짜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거 하나만 보고 눈 빠지게 자료 찾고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그냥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어떤 코인인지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이 코인인데 이 코인은요, 일주일 만에 500만 퍼센트 상승을 했던 머우캣 코인 다음으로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왜냐? 이 코인도 이 고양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이에요. 고양이 코인이라고 하면은 아 뭐야 별거 아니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들 들어보셨던 160만 배 신화를 썼던 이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4000배 상승했었던 도지 코인, 그리고 플로키 코인, 도그위태 코인, 이런 애들 다 뭐예요? 바로 강아지 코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필적하는 게 바로 이 고양이 코인들이에요. 고양이 코인들이 시장에서 주목받으면서 500만 퍼센트 상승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요, 이런 메타, 흔히 말하는 이 테마가 엮여있는 코인들 하나가 움직였을 때 다른 한쪽도 연쇄적으로 크게 움직이거든요. 이런 코인 트렌드를 잡아야지 남들이 상상도 못하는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요, 이 코인 보세요. 가격 움직임 봤을 때 다른 코인들 막 내려앉고 지지부진하게 움직였는데 이 친구 굉장히 잘 버티고 있죠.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바로 앞서 설명드렸던 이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 때문입니다. 그리고 폭등을 했던 지금까지의 밈코인들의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가 뭐였냐? 바로 낮은 가격 전략을 가져간다는 특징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요, 이 코인 0.0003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1원까지 간다라고 하더라도요, 0이 4개가 없어져요. 네, 계좌 수익률이 폭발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 코인이 앞으로 이 고래들이 최소한 페페를 통해 보여준 상승 그 이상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코인요, 페페 시총의 10분의 1 수준이에요. 굉장히 가볍다는 거고요. 그러면은 4만 퍼센트가 아니라 40만 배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40만 배 상승? 이거 진짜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 드시죠? 근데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40만 배면은요, 국밥 한 그릇 3억을 돈으로 사도요, 40억이 되는 그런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 코인 충분히 인생 역전을 이뤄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미 당연히 좀 담아뒀습니다. 네, 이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010-7683-0944 여기로 문자로 인생 역전이라고 딱 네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사는 방법까지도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네, 머우켓 코인 얼마나 올랐다고 했죠? 일주일 만에 500만 퍼센트, 그리고 이 코인 그 절반만 가도 250만 퍼센트입니다. 나도 몇십억 몇백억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돼보고 싶다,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제 개인 연락처 010-7683-0944번 여기로 인생 역전 네 글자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바로 공유를 해드리지 않는 이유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코인을 공유를 해드리면요, 유료방 업자들 있죠. 그 사람들이 코인을 받아가지고 딴 데 돈 받고 팔고요. 제 영상 그대로 다운로드해서 본인 영상인 것처럼 유튜브에 막 올리는 채널들이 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로 진정한 불장 전에 마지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이 기회가 와죠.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내년까지는 반감기 그리고 현물 ETF 효과까지 이어지면서 큰 폭의 상승을 보일 텐데 이왕이면은 제일 많이 오를 코인에 투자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이 코인 꼭 반드시 받아 가셔가지고 역대급 수익의 주인공이 돼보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